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영화 불량한 가족에서 다혜 역을 맡은 배우 김다예라고 합니다. 어, 앞서 초롱이의 말처럼 이렇게 애꿎은 날씨에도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인사 감사드리며 그럼.
어, 감독님 말씀에 공감하는데요. 가족이 뭐 별거야, 함께 있어서 즐겁고 편안한 가족이지라는 대사가 저희 영화의 분위기와 주제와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그 대사를 가장 좋아합니다. <laughs>
뭐 첫 스크린 데뷔인가요? 네, 같이 뭐 촬영하면서 뭐 어땠는지 그 배우들과의 호흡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가족 영화에 대한 로망이 항상 있었는데 이렇게 보기만 해도 힐링되고 기분 좋아지고 좋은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정말 좋은 작품에 출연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박원상 선배님을 비롯해서 우리 에이핑크 무대에서만 만나보던 박초롱 씨와 또 도지환 씨, 서지 씨를 비롯해 좋은 배우분들, 좋은 스태프분들과 작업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어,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일단 촬영하는 곳이 대부도였잖아요. 근데 제가 평소에 바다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바다를 원 없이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어, 일단 그 폐가씬이 나왔는데 그 폐가씬을 찍을 당시에 유난히 굉장히 추운 날이었어요. 그래서 초롱이랑 저랑 같이 추위에 떨면서 막 그렇게 덜덜 떨면서 연기를 했는데 그때 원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눈에 눈물이 맺혔었거든요. 근데 감독님께서는 오히려 그게 묘한 분위기를 내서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감독님 마음에 드는, 어, 장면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감독님이
어, 이렇게 영화를 개봉하게 돼서 아직 어, 얼떨떨하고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는데요. 어, 아직 아까 박원상 선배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선배님께서도 이렇게 아쉬움이 남으시다는데 저 같은 친구들은 얼마나 더 아쉽겠어요. 근데도 <laughs> 많이 부족한 제 모습이지만 그래도 애정어린 시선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불량한 가족 시나리오를 처음 읽었을 때 제가 굉장히 따뜻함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영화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어, 지치고 힘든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힐링되고 따뜻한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배우님 우측 한번 봐주시고요. 중앙 봐주세요. 좌측 부탁드립니다. 중앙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